길 가던 옷, 옷가게에서 그냥 샀어. 너무 예뻐서.
어디서?
동대문에서 샀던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그때 이게 되게 비쌌어.
자수 들어가는데 비쌀 수밖에 없어, 이런 게.
이십오만 원이었어. 어, 어. 그래서 비싸서 안 사려고 했는데 난 너무 꽂힌 거야.
특이하다.
약간 원색적인 게 나랑 너무 맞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샀어.
너무 딱 자기 스타일인데?
근데 내가 요즘에 이제 나라별로 이제 전통 의상을 공부하다 보니 이게 멕시코 전통 의상이란 걸 그때 알게 된 거야.
응, 응.
아,
아, 이건 어디 거야? 이것도 예쁘다.
이거는 내가 미국에 잠깐 여행 갔을 때 있었던 옷인데 이 브랜드가 프리피플이라는 거기 옷은 다 이런 보헤미안 스타일이야.
어, 예쁘다.
그래서 이런 보헤미안 스타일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그 프리피플을 찾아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요루, 요루.
소재, 이런 자수. 그러니까 뭔가 나는 왜 보헤미안 스타일 좋아하냐면 뭔가 너무 꾸미지 않고 너무 파티 드레시하지 않, 않으면서 뭔가도 내추럴하면 어.
음, 음, 음. 내추럴하고. 그치. 그럼 자유로움이 느껴지고.
어, 어. 그래서 약간 나의 성격과 좀 잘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이거는 ZARA에서 최근에 산 건데 이 프린트가 나는 너무 많이 들고 나는 내가 얘기했잖아.
어, 예쁘다.
화려한 거 좋아한다고.
어.
<laughs> 약간
자라도 진짜 잘 고르면 이런 거 예쁜 거 잘 나와.
음.
맞아.
그래서 이런 나는 이 골드 스트라이프에 너무 빠졌고 그리고 이 끝에 보통 술인데 이렇게 보석으로 어, 마감 처리한 거?
예쁘네. 아, 그래. 예쁘다.
그리고 이게 롱이야. 되게 maxi look이야. 이렇게 되게 maxi한 벨트랑 같이 이렇게 레이어 하면은 여기에다 이제 카우보이 부츠 같은 거 신으면 더 내가 봤을 때 멋있는 룩을 어, 만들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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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카우보이 부츠. 맞아.
나는 이런 어, 크로셰를 되게 좋아하는데 ZARA가 크로셰를 생각보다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인 것 같아.
잘하네. 이것도. 아.
왜냐면 보통 이런 크로셰 제품은 브랜드에서 살라 그러면 굉장히 비싼데 ZARA는 이런 크로셰 제품 보통 육만 원, 칠만 원 살 수 있거든.
비싸지. 진짜.
네, 이런 큰 그 버튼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멋스러운 것 같고.
어어어. 아, 이런, 이런 원피스 셔츠가 편하게 입기 진짜 좋아.
어, 그리고 그냥 누구 만날 때도 이런 거는 약간 좀 포멀하게 입기는 그렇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미팅 갈 때 나는 이 옷을 많이 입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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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냥 나를 특이한 게 많지.
어. <laughs> 컨셉에 맞춰 입.
어, 예뻐. 잘 어울려. 되게 내추럴하면서.
오늘 이 집 분위기에 맞춰서.
음.
내가 한번 이거 입어, 입어볼게.
어, 어.
이 가방은 어디서 산 거야? 가방 너무 귀엽다.
코치.
아, 코치야.
이거 심지어 미국 second-hand shop에서 샀어. 오 불.
아, 진짜 오 불? 이 신발도 되게 편하다.
응.
일본에서 샀거든.
어.
어, 괜찮다. 이뻐. 아, 여기다가 목걸이 하나 해야 되겠다.
그런 좀, 어, 그런 목걸이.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의 레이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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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어드 목걸이 같은 게 하면 예쁠 것 같아. 직구로 샀다는 이 씨바이클로의 이 에스파듀 느낌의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예쁜 것 같아. 세일할 때 한번 봐봐야겠다. 이런 거 그치? 예쁘다.
이거 한 삼 년 전에 샀어.
세일할 때.
응. 나는 그런 버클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버클 있는 건데 이거 조금 더 드레시할 때.
응. 이, 이 부츠는 어디서 샀어?
그것도 미국 second-hand shop. 나 그런 빈티지 샵이나 약간 second-hand shop 같은 데 가.
어,
꼭 외국 가면.
진짜.
응. 나보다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역시 좀 키가 늘씬해서 다 잘 어울리네. 멋있는데?
여기 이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려.
신발 진짜 예뻐. 생각보다 특이하지?
아, 신발이 편해. 너무 편하고, 일단 너무 편하고, 이 가죽이랑 이런 게 너무 멋스러운데 되게 편하다.
멋스러워. 응, 응.
그리고 뭔가 이것만 딱 신어, 신어도 뭔가 유니크해.
응, 응, 맞아.
그치? 되게 유니크해.
그래서 이게 멕시코 전통 그거래. 신발이래.
여기에다 그냥 검은 구두에 검정 가방 매면 너무 포멀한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유니크한, 그치?
맞아. 응, 응, 응. 보헤미안 룩이 또 완성돼.
보헤미안의 느낌이 냄새가 살짝 나는.
어. <laughs> 응, 응.
<laughs> 좋아, 좋아. 아, 그래. 이 스웨이드 앵클 부츠는 사랑이야. 특히 보헤미안 룩 입을 때는. 도심 속의 보헤미안 라이프.
뭔가 뭐, 그래.
뭔가 전원주택의 삶 같은 삶을 사니까 어떤 것 같아?
나는 왜 이런 삶을 어떻게 아, 깨달았냐면, 내가 아프리카 살았잖아.
아프리카는 다 주택밖에 없어, 어차피.
음, 음.
내가 어쨌건 난 디자인 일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 에리씨 정말 창의적인 사람이에요 이런 얘기를 할 때, 아, 그러면 내가 왜 창의적인 사람이란 소리를 들을까를 생각해보면 나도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거든.
음.
주택에 정말 장난감이 별로 없어. 정말 자연과 놀고 심심했고.
창의적인.
음, 창의적인 영감들을 주고 이런 공간들이 아이들한테 굉장히 영감을 준대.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또 나한테 유익한 거는 너무 답답함이 없는 거야. 음.
음.
근데 아파트에서 내가 살 때는 아, 주말마다 어디 가야 되지? 아우 답답해 답답해 이랬는데 지금은 우리 집이 작은 집이야.
음.
한 스물다섯 평밖에 안 되고 삼십 평도 안 되는 집이지만 답답하면 살짝 마당에 나가도 되고, 그리고 날이 좋을 때 그냥 여기서 딱 음악 들으면서 책 읽고 그런 뭔가 여유를 주는 거야. 그리고 또 사람들 또 초대해서 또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잖아.
음.
막 나는 그런 기쁨도 좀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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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거울은 어디서 난 거야?
미국에서 나 신혼 때 이 거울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갖고 다녀.
음.
사람들
갖고 오기도 힘들었겠다, 근데 이거. 이런 거는? 이런 장식장이랑 막 이런 등 같은 거는?
아, 이건 이것도 엄마가 줬어. 이거랑 이거.
아, 특이하다. 이게 이 테이블은?
이거랑 같이 줬고 이거 두 개는 내가 당근마켓에서 등나무 오만 원에 오만 원에 샀어.
아, 진짜? 당근마켓? 진짜? 진짜? 당근마켓이란 말이야?
음, 당근마켓 이런 거 되게
어. 아, 그래. 이래서 올드한 거잖아. 근데 지금 이렇게 이, 이거를 놓으니까, 어, 이런 게 센스다.
같이 넣으니까 멋있지? 멋있지? <laughs> 느낌 있지? 어. 지금 이게 유행을 하는 거지.
이거는, 이거는?
그것도 어, 갖고 오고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사무실 굴러다니는 거 갖고 왔을 때 내가 이제 좀 채운 거지.
미국에서? 음. 음.
그리고 소품들 좀 사서.
이런 소품 너무 예쁘다. 그 산 거야, 그냥 소품들을?
어, 이 거의 여기는 다 이케아라고 보면 돼.
이케아? 다 이케아. 이런 것도?
어, 어, 어. 거의 다 이케아.
어, 예쁘다. 이거, 이거. 이 스툴 같, 이것도 이케아?
어, 어. 스툴도. 어. 이케아 안 간지 오래됐나 보다.
아, 이거는, 이거는?
<laughs> 이거 매트도.
이거 예쁜 것 같아. 아, 이케아야?
어.
어떠셨어요? 재미있게 보셨어요? <laughs> 아이고, 이제 좀 조용히 놀고 있네. 아니, 앞에서 이러고 있었거든요. 많이 시끄러우셨죠? 방학이라서 애들이 쫓아와가지고. 아무튼 저의 어, 굉장히 유니크한 보헤미안 라이프를 살고 있는 제 지인을 한번 취재해봤어요. 어, 너무 부럽더라고요. 정말 힐링될 것 같아요. 그쵸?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보시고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안녕.